네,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아, 금일은 이월 십팔일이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금일 시장 어제 미국이 약간 조금 어, 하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아무리 미국의 이 국채 금리 이 급등 우려가 이 지속이 되면서 좀 시장이 어, 조금씩 어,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밤사이에 미국 국채 금리가 이 다소 진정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어, 여전히 이 국채 금리 이 급등 우려가 지속이 되고 있었고요. 예, 또한 이 중국의 유동성 흡수 우려가 커지면서 어, 우리나라 증시에도 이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아울러 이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어제에 이어서 금일도 어, 육백 명대를 예, 기록한 점도 아무래도 이 투자 심리를 위축하는 뉴스인 것 같은데요. 어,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도, 특히나 이 연기금은 이 삼십육 거래일 연속, 어, 순매도를 하면서, 어, 코스피 시장, 어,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삼천팔십육 포인트 선에서, 어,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외국인 기관의 이 순매도 속에 예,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구백육십칠 포인트 선에서 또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예, 섹터들이 상승을 했는지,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가상화폐인데요. 뭐 여러분들도, 어, 뉴스에서, 예, 들으셨겠지만 연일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 사상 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또한 여기에 더불어 이 최대 자산 운용사인 이 블랙록이 이 또 비트코인에, 어, 투자를 한번 또 해보겠다라는 또 언급이 나오면서 오늘 가상화폐 관련주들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좀 시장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이 중국 소비주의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키움증권에서는 이 보고서를 통해서, 어, 이번 중국 춘절에는 이 내수 정상화 이 조짐들이 포착되고 있다고 밝혔고요. 어, 이번 기간에 이 중국 박스오피스 매출이 팔십억 위안으로 이천십구 년 대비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 이 성장할 것으로, 어, 추정이 되고, 이는 이제 소비 증가로 또 이어질 것이라고 이 기대된다고 또 밝혔습니다. 아, 또한 이 신세계 면세점을 운영하는 이 신세계 디에프가 이 지난해 사 분기 이십육억 원의 영업이익을 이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지난해 일 분기부터 이 삼 분기까지 이 영업 손실을 기록하다 또 흑자로, 예, 돌아선 것으로 전해지면서, 어, 금일 어, 중국 소비 예, 관련주인 화장품이라든가 면세점주, 그리고 또 이 국내 상장 중국 기업 섹터들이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 우주항공산업 오늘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민간 우주탐사 기업인 이 스페이스X가 어, 최근에 예, 한 주당 이 사백이십 달러 정도의 이 새로운 투자금을 유치한 것으로 어, 알려졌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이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가 이 칠백사십억 달러로 이 평가를 받았고요. 어, 이는 지난해 팔월 이 스파이, 스페이스X가 비공개 펀딩으로 어, 이십억 달러가량을 조달할 당시 평가받은 기업 가치 이 사백육십억 달러 대비해서 약 육십 퍼센트 이 상승한, 어, 수치라고 전해지면서, 어, 금일 우주항공산업 섹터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또 일부 파이브지 통신장비, 어, 관련 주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올해가 이 오 세대 이동통신의 해라는 이 장밋빛 전망에도 예, 올 들어 이 주가가 지지부진한 이 파이브지 인프라주들이 이 사상 최대 실적을 예고하면서 반전에 예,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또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보고서를 통해서 이 글로벌 백신 보급이 이 진행되면서 일부 국내는 물론이고 이 북미 등 일부 국가에서 이 파이브지 인프라 투자가, 어, 재개 및 본격화되면서 이 오이 솔루션의 일 분기 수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에스케이증권은 이 서진 시스템에 대해서 이 코로나십구 이 글로벌 확산으로, 어, 이연됐었던 이 파이브지 통신 서비스에 대한 투자 재개와 함께 이 통신 장비 부분의 성장 추세는 이 정상 궤도로 이 되돌아올 것이라는 전망 소식에 오늘 일부 파이브지 통신 장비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내일은 미국의 예, 옵션 예, 만기일이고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어, 내일은 또 이 코로나십구 이 백신 공급 문제 등을 논의하기 위한, 어, 주요 칠 개국 이 정상회의가, 어, 화상 방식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어, 이번 화상 정상회의는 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취임 후 참석하는 이 첫 다자, 어, 외교 무대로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또 세계 경제, 또 대중국 대응 방안 등을 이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내일은 이 빅히트 엔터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인 이 방탄소년단이, 어, 지난해 십일월 발매한 앨범, 어, Be에 이어서, 어, 비, 어, 에센셜 에디션을 또 발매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또한 내일 실적 발표가 이 한국전력, 한화시스템, 또 일동제약, 일동홀딩스의 어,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또 참고하시면서 어, 매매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삼성 출판사인데요. 이 어제 나온 소식이었었죠. 이 아기상어 스마트 스터디가 이 나스닥의 상장을 추진한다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제에 이어서 이 일 연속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다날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 자회사 다날 핀테크가 이 국내 최초로 이 비트코인 결제에 대한 기대감이 어, 지속적으로 어, 반영이 되면서 어제에 이어서 어, 이 일 연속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어제 또 상승했던 종목이었었죠. 어, 세원인데요. 어, 미국 전기차 회사 이 루시드 모터스가 이 기업 인수 목적 회사와 합병 상장을 위한 이 거래가 임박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번 합병 논의 과정에서 이 루시드의 기업 가치는 약 백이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삼조 삼천억 원으로 평가되고 있는 것으로 어, 알려졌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 루시드와 헤더 콘덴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 어, 세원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또한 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이 공조 시스템 부품을 공급하는 또 센트럴 모텍이 어, 마찬가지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한편 또 루시드가 엘지화학과 이 배터리 공급을 위한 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엘지화학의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자비스도 어, 금일 시장에서 부각이 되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이 오늘 세원, 센트럴 모텍 어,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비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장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전에 이 엠피그룹과 관련된 어, 인수와 관련된 소식이 나왔었죠. 어, 엠피그룹은 이제 언론을 통해서 이 엠피그룹의 이 주권 매매 거래 정지가 이 자회사인 엠피한강 매각에 영향을 미칠 요소는 없다고 밝혔고요. 어, 지난 이월 팔일 이 엠피한강 주권 매매 및 이 경영권 양수도와 관련한 이행보증금 오십억 원이 입금이 되었고, 어, 현재 이 자한 컨소시엄이 엠피한강의 실사를 진행 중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엠피그룹 관계자는 이 자한 컨소시엄의 엠피한강 실사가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어, 매각은 순조롭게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히면서 어, 이 같은 소식이 오늘 자한과 아, 또 엠피한강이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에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날 핀테크가 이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 도입에 대한 기대감 속에 어, 또 가상화폐 관련주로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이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에이피위성, 이 스페이스X 기업가치 증가 소식에 우주항공산업 테마가 상승을 하면서 금일 이십 퍼센트 넘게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자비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미국의 전기차업체 루시드 모터스 상장과 관련돼서, 어, 십칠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비트코인이 연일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에 이 가상화폐 테마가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십칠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페이스X 대규모 자금 유치 소식 속에 이 테슬라의 부품 공급 업체로, 어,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금일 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에스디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의 춘절 연휴, 이 내수 정상화 조짐이 포착됐다는 소식과 또 신세계 면세점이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또 흑자 전환한 소식, 또 한국 콜마의 이 호실적이 나오면서 어, 금일 화장품 테마들이 오늘 상승을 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오늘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스비아이 핀테크 솔루션즈, 이 다날 핀테크와 관련해서 이 전자결제, 어, 테마 섹터로서 금일 십삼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 이 케이지바이오와 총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어, 지엑스아이 세븐 면역 항암제에 관련된 기술 이전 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어, 또 금일 십이 퍼센트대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이 전기차 스타트업 체인 리비안이 유럽 내 전기차 공장 투자를 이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리비안은 유럽 공장에서 이 아마존에 공급할 전기 밴을 이 생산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고요. 어, 이르면 내년부터 양산이 시작될 것으로, 어, 알려졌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이 에코캡이 이 리비안의 이 와이어링 하네스 등 이 자동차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점이, 어, 금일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십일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대부시스터즈, 어, 뭐 일월 달부터 좀 크게 좀 급등을 했던 종목이었었죠. 이 지난해 적, 적자폭 축소와 또 이 신작 쿠키런, 이 킹덤의 흥행과 관련된 모멘텀이 지속이 되면서, 어, 금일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또 가상화폐 테마 섹터인 위지트, 어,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큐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다날의 자회사인 이 다날 핀테크가 발행한 이 페이코인이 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어, 시장에서 이 큐캐피탈이 투자를 진행한 이 제너시스 비비큐가 어, 십구 년 십일월 이 다날 핀테크와 이 페이코인을 활용한 이 결제 서비스 제휴를 어, 맺은 사실이 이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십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가상화폐, 가상화폐 테마 섹터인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 금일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한국 콜마 금일 화장품 테마 상승 속에 또 사 분기 실적 호조가 어제 시간에서 나왔었죠. 어, 이에 따라서 금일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 지난해 호실적에 금일 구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중국 춘절, 어, 연휴 내수 정상화 조짐 포착 소식에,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금일 국내 상장 이 중국 기업 테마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골든 센츄리, 어, 로스웰 등이 금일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어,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하이로닉인데요. 이 장마감 이후에 엔디야그 레이저 수술기 이 모델과 관련해서, 어, 유럽 의료기기 인증을 획득했다라는 공시가 나오면서, 어, 시간외에서, 어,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자비스 앞서 보신 것과 같이 미국의 이 전기차 업체 이 루시드 모터스 상장 임박 소식 속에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 장비 이를 납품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정규장에서, 어, 십칠 퍼센트 또 급등을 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도 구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본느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 백이십오 원 규모의 이 전환사채 발행 대급 납입 공시가 나왔었고요. 또 장마감 이후에는 이 양수예정 기업인 아토세이프가 이 한국의 아마존 쿠팡에서, 어, 판매 일 위를 어, 선정했다라는, 어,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큐캐피탈 앞서 또 말씀드린 것 같이 투자사 제너시스 비비큐가 이 페이코인을 활용한 이 결제 서비스 제휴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정규장에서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시간에서도 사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윌링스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사십삼억 원, 사십삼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엔시트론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총 백오십억 원 규모의 이 전환사채 예, 발행 결정 공시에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였고요. 어, 하이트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장마감 이후에 백오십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대금 납입 공시가 나오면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지난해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요. 어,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은 오백오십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영업이익은 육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발표가 되면서, 어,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월 십팔일 오늘 시장을, 어, 좀 마감을 해봤는데요. 어, 상당히 좀 요즘 들어서 잠시 좀 시장이 조금 지지부진하면서 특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대형주 이 중심으로 약간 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이 조급한 마음을, 어, 좀 갖지 마시고 항상 원칙대로 리스크 관리 그리고 또 매수 타점들을 여러분들을 기다리시면서 어, 매매를 꼭 하시길 바라겠고요. 아무쪼록, 어, 금요일 하루도 여러분들, 어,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예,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